안녕하세요. 오늘은 체어 필라테스 준비했습니다. 테이블 자세로 세팅, 어깨 아래 손목, 골반 아래 무릎, 코로 들이마시면서 등 둥그렇게 말았다가 숨 내쉬면서 골반 앞으로 말면서 허리 속 척추 분절 운동 들어가고 있습니다. 어깨 끌어내리고 배꼽을 등 뒤로 밀어넣는 느낌. 후, 요추 커브 만들 거예요. 중립으로 들어오셨다가 다리를 하나씩 조심히 뒤로 뻗을 거예요. 후, 다리가 길어지는 느낌. 수, 복부 힘, 후, 손꿈치는 계속 페달 밀어내요. 수, hip up, 흉곽 닫고, 수. 이제 대각선 라인에 팔까지 들었어요. 후, leg and arm. 수, 손끝 발끝 길게 뻗어요. 후, 척추 측만에 좋은 동작이죠. 자, leg up and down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Holding 갔다가 후 내쉬면서 수평 높이 유지하면서 다리 옆으로 가지고 오면서 시선 발끝, 수. 반대쪽 엉덩이도 버티고 반대쪽 들어갈게요. Pumping 하나, 둘, 셋. 발끝 길어지는 느낌 계속 가자요. 마시고 후. 다리 높이 안 떨어지려고 노력. 수. 반대쪽 중둔근 버티고 후. Holding 갔다가 천천히 무릎 쓸면서 들어올 거예요. 무릎 위로 수직으로 오 센티미터 들었어요. 코어 힘, 수. 날개뼈 계속 채우면서 시선 고정. 손목 한번 쉬었다가 후, down dog 자세. 뒤꿈치 up and down 하면서 수, 수. 햄스트링 비복근 늘려줄 거예요. 후. 가슴과 겨드랑이 지면 쪽으로 눌렀다가 발을 앞으로 콩콩콩콩 가지고 와서 핸들 잡고 수. 상체를 fold처럼 접었어요. 마시고 후 내쉬면서 천천히 roll up. 어깨 힘 풀 거예요. 잘하셨어요. 양쪽 팔을 chair 위에 뻗고 한쪽 팔을 떨궜어요. 지그시 아래쪽으로 눌렀다가 반대쪽 페달 터치하면서 몸통 트위스트. 손 change. 자, 이때 살짝 햄스트링 타이트 하시면 무릎 구부리면서 반대쪽으로 트위스트, 가슴 오픈. 살짝 더 눌렀다가 팔 투 떨어뜨리면서 roll up. 잘하셨어요. 거울 바라보고 wide squat 자세로 했다가 킥! 마시고 킥, side kick 들어가고 있습니다. 후, 다리 길게 뻗는 느낌. 수, 몸통 중립으로 옆구리 길이 맞췄다가 up and down 들어가고 있어요. 다시 wide squat 자세로 와서 진이암 취하고 bounce pumping. 자극이 강해요. 앞으로 나란히 팔 옆으로 보내주면서 오픈. 척추 로테이션. 수, 후.
엉덩이 더 깊이 내려갔다가 up 올라왔어요. 잘하셨어요. 바로 스쿼트 자세로 돌아갔다가 페달 쪽에 있는 발 뒤꿈치 up and down 가고 있습니다. 페달 쪽에 있는 안벅지 더 깊이 자극 느낄 거예요. 어, 음, 잘하셨어요. 반대쪽 들어갈 거예요. 반대쪽은 속도 up. 페달 위에 작은 개구리 자세로 올라갈 거예요. 뒤꿈치끼리는 붙이고 양발은 turnout한 상태에 오픈. 허벅지 안쪽은 계속 조이고 있을 거예요. 척추는 수직으로 세운 상태에서 위아래로 up and down 들어가고 있습니다. 핸들은 가볍게 감싸줄 거예요. 조였다가 두 다리 마시는 호흡에 오픈하면서 후 내쉬면서 엉덩이 허벅지 안쪽 조이면서 up. 마시고 후 뒤꿈치 높이는 유지. 내전근 힘 수. Holding 갔다가 두 다리 십일자, 한쪽 다리 반대쪽 다리 오금 쪽에다가 크로스, one leg up and down. 종아리 엄청 아파요. 자, 뒤꿈치 꾹 누르면서 엉덩이 살짝 뒤로 보내주면서 스트레칭. 반대쪽 들어갈 거예요. 마시고 후, down, up. 척추는 위로 수직으로 세운 상태에 up. 자, 종아리 자극이 굉장히 강해요. 쓰리. 다리 후면부 늘려줄 거예요. 다리 한번 털게요. 잘하셨어요. 그 다음 동작은 발목 사이에다가 핸들을 이렇게 끼울 거예요. 엉덩이 뒤로 보내주면서 힙 힌지 자세 살짝 가졌다가 마시고 후 내쉬면서 옆으로 몸 기우뚱하면서 다리 up. 한 손은 핸들 잡고 한 손은 허리 손 했어요. 옆에 엉덩이 자극이 굉장히 강해요. 양쪽 옆구리 길이 동일하게 맞춘 상태에서 leg up and down. 돌아왔어요. 잘하셨어요. 자, 옆으로 기우뚱할 때는 양쪽 옆구리 길이 맞추고 복부랑 등은 판판하게 잡으려고 노력할 거예요. 어깨엔 최대한 힘을 풀 거예요. 고관절은 핀 상태. 잘하셨어요. 다음 동작은 복부 운동 들어갈 거예요. 핸들 잡고 후 내쉬면서 roll back 거쳐서 살짝 엉덩이 끌고 내려오면서 아래쪽에 있는 등이 전부 다 닿아야 돼요. 발끝 포인, 두 다리 골반 너비, toe tap 들어가고 있습니다. 후.
뒷목은 길게, 턱은 살짝 누르면서 수, up, 후, up. 두 다리 붙이고 double leg. 마시고 후, 아랫배 누르면서 허벅지 안쪽 조여요. 다리는 길게 뻗고 살짝 down, up, down, up. 들어갔다가 holding 갈 때 앞으로 나란히까지 연결해서 들어가고 있습니다. Up 올라왔어요. 엉덩이 chair 끝선에 대고 오리궁뎅이 만들면서 스트레칭. 잘하셨어요. 자, 이제 스프링 걸 거예요. 파랑 두 개 꼭대기, 검정 두 개 맨 아래 칸. 이때 몸무게가 조금 더 나가시는 분들은요, 검정 색깔을 한 칸씩 더 높이면 될 것 같아요. 런지 들어갈게요. 런지의 호흡을 반대로 한번 해볼게요. 자, 어깨 힘 풀고 원래는 후 내쉴 때 push를 했는데요. 마시고 내려갔다가 후 내쉬면서 올라올 거예요. 발바닥 밀어내는 힘으로 살짝 pumping 들어가고 있습니다. Up 올라올 거예요. 잘하셨어요. 오른쪽 기둥다리 살짝 뒤로 빼고 상체 앞으로 숙이면서 T-balance. 밑에 다리 pumping bounce 가고 있어요. 무릎 살짝 구부리고 엉덩이 쭉쭉 뺄 거예요. 복부 힘으로 무릎 말았다가 donkey kick 들어가고 있어요. 후 마시고 donkey kick. 골반은 정면. 자, holding 갔다가 들어왔어요. 잘하셨어요. 자, 런지. 발바닥 힘 골고루 분포해서 밀고 올라올 거예요. 뒷다리는 뒤꿈치 up한 상태. 팔도 한번 떼면서 holding 갔다가 자, T-balance. 옆에 엉덩이 쭉쭉쭉 사십오 도로 뺄 거예요. Donkey kick. 허리 안 꺾이게 복부 힘. Hip up. 음, 잘하셨어요. 옆으로 앞바다리에서 앉았다가 한쪽 다리는 뒤로 빼서 무릎 발목 수평을 만들었어요. 몸통은 페달 쪽으로 틀었고요. 무릎 발목 수평 유지한 채 그대로 끌어올릴 거예요. 엉덩이에 엄청 강한 자극이 올 거예요. 상체 무너지지 않게 복부 힘. Holding 갔다가 둘 돌아왔어요. 잘하셨어요. 뒷구리까지 자극 올 수 있도록 끌어올릴게요. 반대쪽 들어갈게요. 자, 한번 체크하고 팬티라인 펴주고 어깨 힘 풀면서 복부 힘, 스프링이 강해서 잘 받쳐줄 거예요. 뒷구리 한번 늘렸다가 up 올라왔어요.
자, 옆으로 나란히 해서 후. 머메이드로 스트레칭 들어가고 있습니다. 마시고 천천히 올라왔다가 갈비뼈 감싸 안고 반대쪽으로 후. 마시고 천천히 아랫배 누른다고 생각하면서 앞으로 쭉 내려갈 거예요. 술. 어깨 힘 풀고 마시고 후 내쉬면서 up 올라왔어요. 반대쪽 들어갈게요. 옆으로 나란히 후. 팔꿈치 구부리면서 오른쪽 날개뼈 끌어내리고 반대 후. 엉덩이 뒤로 빼고 후. 아랫배 붙이면서 이상근 스트레칭. 천천히 쓸면서 up 올라왔어요. 오늘도 고생 많으셨어요. 안녕.